자, 그러면 이제 사인, 코사인은 분모가 다 2고 여기가 1, 루트 2, 루트 3. 그래서 2분의 루트 4라서 1 나오고 여기 0 나오고 여기 루트 3, 루트 2, 1, 0, 여기 1 나오고 여기 1이고 여기 루트 3이고 루트 3분의 1, 여기 0이고 여기는 없어. 자, 그러면 가장 큰 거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건 하나씩 다 구해가지고 마지막에 비교를 해야 돼. 자, 그러면 사인 30도 플러스 코사인 60도. 그러면 여기 2분의 1, 여기 2분의 1. 그래서 1번은 1이야. 자, 탄젠트 45도 마이너스 탄젠트 0도. 그러면 1 빼기 0이라서 1이야. 자, 3번. 사인 60도 플러스 코사인 45도 곱하기 탄젠트 45도. 그러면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그리고 1 곱하기 1. 그러면 2분의 루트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요 루트 3은 1.7이고 루트 2가 1.4예요. 그래서 2분의 3.1 요 정도야. 그러면 얘는 1.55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? 자, 4번에 사인 0도 곱하기 코사인 90도 플러스 사인 90도 곱하기 코사인 0도. 그러면 사인 0도가 사인 0도 0이고 코사인 90도도 0이야. 그래서 저거는 0 곱하기 0이고 그 다음에 사인 90도는 1이고 코사인 0도도 1이야. 그래서 1 곱하기 1이라서 이건 또 1 나와. 자, 5번 탄젠트 60도 곱하기 코사인 60도 플러스 사인 45도 곱하기 코사인 45도. 그러면 탄젠트 60도가 루트 3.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. 코사인 60도는 2분의 1. 그리고 2분의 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야. 그러면 이거는 2분의 루트 3 플러스 이게 4분의 2라서 2분의 1 나와. 그러면 2분의 루트 3 플러스 1인데 얘가 1.7이니까 2분의 2.7 이렇게 돼요. 그럼 제일 큰 거는 2분의 3.1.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다.